아멘. 감사합니다. 구원 상담 칠 번 구원의 방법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말씀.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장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아멘. 죄사함을 받았으니 받은 사람은 주님 앞에 찬송할 수 있지요. 음, 그래서 우리를 누구에게 이 구속함을 주셨나요? 우리 모두에게 주신 거예요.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이 계획을 언제부터 계획하신 거예요? 창세전부터 어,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택하셨지, 어떤 영혼은 천국 갈 영혼은 따로 택해놓고 지옥 갈 영혼은 따로 택해놓은 거 절대 아닌 거예요. 어, 이것도 지금 사탄이 속임수이기 때문에 어, 사람들은 자기가 택함 받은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냥 자부심을 갖고 있는데, 예, 어, 그게 지나쳐가지고 그러면 따로 그냥 나, 나는 택함 받아서 천국 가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음, 하나님이 지옥 갈 영혼 따로 그냥 이렇게 해놓은 것처럼 이야기하는 거는 그거는 아니죠. 성경에 정확하게 우리 모두를 예수님 안에서 다 택해 놓으신 거예요. 한 명도 잃어버리지 않고 다 천국 가기를 주님께서 원하셔서 다 그 값을 지불하셨지요. 그래서 아버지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 신령한 복 받으셨나요? 이 신령한 복이 뭔지 봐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셔서 어, 주님은 사랑으로 이 모든 것을 이루셨지요. 음, 그래서 우리를 거룩하고 흠도 없게 하셔서 우리를 어떤 위치까지 올려놓으셨나요? 주님의 사랑은 이렇게 음, 우리가 상상도 못할 음, 정말 피조물인 흙으로 만든 존재인 뿐인데 우리 주님은 음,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기까지, 이보다 더 신령한 복이 어디 있어요? 그쵸? 음, 아들이 되게 하셨어요. 어, 이 하신 것, 나 지금 거룩해지셨나요? 음, 흠이 없나요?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나요? 음, 되게 하셨어요? 이미 해 놓으신 거예요? 언제요? 이천 년 전에 해 놓으신 거라고요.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이 선물을 주셨는데, 음, 그래서 어, 주님을 우리는 어, 이 선물을 받은 사람은 정말 거룩해졌고 흠이 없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져 있는 사람은 우리 일평생 동안 어, 내 안에서 우러나오는 말씀이 뭘까요? 주님 감사합니다. 어, 그 감사 찬양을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은 무엇으로 되었나요? 율법을 열심히 지켜서 되었나요? 율법, 율법 지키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날마다 날마다 회개해서 그렇게 되셨나요? 은혜로 된 거지요. 음, 거저 주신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사랑 안에서 어, 우리 모두에게 이것을 거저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찬송할 수 있지요. 주님의 은혜에 대해서 그 영광을 너무나 감사해서 어, 찬송하시는 것인데, 음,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이것을 어떻게 받을 수 있냐면 그 은혜가 풍성해서 나에게까지 왔는데 그 은혜가 뭐라고 말할 수 있나요? 한마디로 음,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를 구속해 주셨지요. 속량해 주셨어요. 음, 죄값을 대신 지불해서 죄의 속박에서 우리를 완전히 해방시켜 주신 게 속량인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죄사함을 받게 해 주셨지요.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랬어요. 아, 아직 받을 것이고가 아니고 원죄는요 용서해 주셨는데요. 자범죄는 내가 날마다 회개해가지고 용서받아요. 그러면 날마다 회개 안 하면 어디 가나요? 지옥 가요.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적 없어요. 어, 이미 다 속량해 주셨어요. 구속해 주셨어요. 지옥 갈 죄를 다 어, 용서해 주신 거예요. 이 용서를 받으셨습니까? 음, 우렁차게 대답이 나와야 이게 진짜 찬송인 거예요. 진짜 영광 돌리는 거예요. 이거 어, 이 찬송을 듣고 싶어서 이, 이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우리를 거저 주신 거예요. 은혜로 주신 거예요. 음. 우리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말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그래서 주님은 어느 누구도 빼놓지 않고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셔요. 구원받기를 원하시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는 택해 놓은 사람만 천국 가게끔 그렇게 해놓으셨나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거예요. 음, 그래서 어, 누구든지 이 진리 되신 예수님을 분명히 알기만 하면 어, 아, 예수님이 다 해놓으셨네. 나 절대 지옥 가지 않도록 예수님이 제 문제를 다 용서해 주셨네. 이거 알게 되면 어느 누구도 다 구원받을 수 있죠. 음, 그래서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제발 좀, 음, 제발 좀 이 진리를 알려면 어디로 와야 되는 거예요? 성경 말씀으로 돌아와야 되는 거죠. 어, 성경 안에, 성경 말씀 안에 주님께서 해놓으신 걸 너무나 그냥 분명하고 확실하고 정확하게 세세히 기록되어 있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지금 어디로 오지 않나요?
성경 말씀으로 돌아오지 않았어요. 너무나 성경에서 멀리 벗어나서 성경 이야기만 하려고 하면 뭐라고 취급을 해요? 어쩌면 교회 내에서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어, 이단들이나 성경을 갖고 얘기하는 걸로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아주 공공연하게 이야기하고 있어. 어? 한두 마디 끄집어내가지고 말이야. 어? 이단이 하는 짓을 어디서 감히 내 앞에서 하려고 그러냐고. 지금 성경 말씀을 펴놓고 얘기하면 이단을 이로 여기니 이게, 이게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 처, 처사냐 말이에요. 진짜 가, 가슴 칠 노릇이죠. 어떻게 성경 말씀에서 진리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성경을 펴서 얘기를 하면 이단 취급을 하는지를 모르겠어. 그럼 자기는 뭐야 그러면? 자기는 그러면 사단이야? 사단이 사탄인 거예요 지금. 자기가 지금 사탄인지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성경을 펴놓기로 이거를 거부하는 건 자기가 사탄인 거예요 지금. 음, 그거를 지금 모르고 있다고요. 맞죠? 어. 성경 펴놓는 걸 누가 제일 싫어하느냐고. 사탄이 지금 그러고 있는 거라고요. 어. 그래서 성경 말씀으로 돌아와서 어, 성경을 펴서 보면 예수님이 정말 구절구절 우리 지옥 갈 죄를 이미 다 해결해 주셨어요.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내가 지옥 갈 죄를 예수님이 다 해놓으셨단 말이에요. 응. 지옥 갈 죄라고 우리 그냥 이렇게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지옥 갈 죄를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음, 이게 얼마나 막 그냥 분명하게. 그러니까 그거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 어. 아는데 안 믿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 지옥 갈 죄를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해 놓으신 것을 안 믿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 너무나 많기 때문에 뭘로 해결하고 있어요? 날마다 회개해요. 어, 이걸로 지금 이걸로 지금 어, 자기가 구세주 노릇을 지금 계속 죄의 해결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근데 그게 죄의 해결이 되나요? 속고 있죠? 음, 그것도 안 되는 걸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게 터진 웅덩이 지금 파고 들어가는 행위가 주님 보시기에는 악한 행위다 지금. 이미 지옥 갈 죄 예수님이 다 구원해 놓으셨어요. 해결해 놓으셨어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말씀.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선악과 따먹은 그 즉시로 우리는 어, 허물과 죄로 죽었지요. 음. 선악과 따먹는 그 즉시로 우리는 온 율법을 다 범한 거예요. 육백십사 가지 법 다 범한 거예요. 한 가지 범하면 온 율법 범했다 그랬어요. 어. 제일 계명이 뭐였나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랬는데 다른 신으로 바꿨지요. 하나님 버리고 어, 사탄으로 바꿨지요. 어. 그게 뭐예요? 온 율법 다 범한 거예요. 어. 육백십사 가지 중에서 범하지 않은 죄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십계명 다 범했고 육백십사 가지 다 범한 거예요. 그렇죠? 어. 그래서 생명 되신 하나님을 버리고 사탄을 주인으로 어, 삼은 즉시로 우리는 그게 허물이 되고 그게 어, 그 즉시로 죽은 거예요. 그랬던 나를, 어, 이거보다 더 어마어마한 실수가 어디 있어요. 그렇죠? 이거처럼 대형 사고가 어디 있느냐고요. 근데 주님은 나를 살리셨다고 하셨어요. 음. 그때는 그때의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세상 풍족을 따랐다 그랬죠. 곧 누구라 그랬어요? 공승, 공중에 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 곧 누구예요? 음, 사탄이죠. 음, 지금 음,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다. 어, 여러 가지로 지금 표현하셨는데 음, 사탄이죠. 음, 그렇게 따랐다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주인 삼았다는 얘기를 말씀하시는 거죠. 음, 그래서 전에는 우리도 했어요. 그래서는 전에는 이게 분명히 내 일생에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가감하게 이거 딱 구분할 수 있는 거. 음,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어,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체의 욕심이 뭘까요? 욕심이 어디까지 중천했었나요? 그럼 내가 하나님 되려는 욕심까지 갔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버리고 내가 하나님 자리 되려고 하나님 되려고 그냥 주인 바꾼 이 욕심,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그것은 무슨 자녀였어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진노의 자녀라는 것은 사탄의 자녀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전에는 그랬다. 그러나 지금은요? 지금은 다르다는 얘기를 분명히 선을 긋는, 획을 긋는 그날이 있어야 되는 거죠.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던 어, 나를 주님께서 긍휼이 풍성하신 주님이 나에게 긍휼을 베풀으셔서 음, 나를 사랑해 주셨지요. 얼마만큼 사랑해 주셨어요? 큰 사랑을. 그 큰 사랑을 인해서 허물과 죽었던 나를 어떻게 살리셨나요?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구원 받으셨습니까? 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어, 부활하는 거예요. 살아나는 거예요. 음, 이것은 순전히 은혜로 된 거예요. 음, 절대로 내 힘으로 된 거 아닌 거예요. 음, 율법에 의해서 된 게 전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율법과 은혜가 우리 완전히 분리돼야 되는 거죠. 이 혼선 빚는 거, 사탄이 이거 완전히 그냥 혼비시켜가지고 그냥 완전히 딱 그냥 뒤섞어 놓은 거 딱 분리돼서 율법으로 되는 거 아니다. 완전히 그 큰 사랑의 주님의 긍휼로 은혜로 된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를 급기야 우리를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셔서 어디에까지 함께 응? 앉게 해주셨나요? 응. 그쵸. 예수님과 함께 일으키셔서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응, 하나, 하늘에 앉으셨지요. 그러면 언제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는 거죠. 응. 하늘에 앉히시니 천국 가고 봐야 되잖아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이라 그랬죠. 아까는 긍휼이라 그랬죠. 그 큰 사랑이라 그랬죠. 은혜라 그랬어요. 다 같은 말씀이죠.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서 나타나려 하심이라. 나타나셨지요. 어디 세대까지 왔나요? 나의 세대까지 왔어요. 그쵸? 그래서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해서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거다. 율법을 지켜서 받은 게 아니고 그 큰 사랑, 그 큰 구원, 긍휼, 자비로 통해서 나 구원 받은 거죠. 음, 믿음은 내가 받는 거예요. 그렇죠? 어, 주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을 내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음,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 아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거예요. 어, 이, 이 모든 것 긍휼이다, 자비다, 또 큰 사랑이다, 어, 음, 은혜다라는 이 모든 것을 한마디로 더 우리가 어, 알기 쉽게, 듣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 선물인 거예요. 선물은 누가 뭐래도 그냥 받는 거지요. 거저 받는 거지요. 음, 그래서 선물을 우리를 구원을 선물로 주셨다. 그래서 이 선물을 우리는 받으면 되는 거지. 그 선물 얼마예요? 얼마 드려야 돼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렇죠? 음, 선물 받았냐 안 받았냐 이 차이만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 구원은 선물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받았느냐 안 받았냐로 천국 가고 지옥에 갈려져 있는 겁니다. 이 복음이 너무나 쉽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로 지옥 갈지를 다 용서해 놓으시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선물을 받으셨나요? 어, 이거, 이걸로 그냥 천국 지옥에 그냥 갈라지는 거죠. 이렇게 간단하고 분명한 거예요. 그렇죠? 확실한 거예요. 나는 받은 적이 있느냐?
이 선물은 곧 누군가요? 예수님인 거예요. 너무나 쉽게 연결해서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죠. 일 분만 해도 할 수 있고 십 분만 해도 할 수 있고 한 시간만 해도 하시고 열 시간만 해도 할 수 있고 맨날 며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선물이다. 예수님이다. 그 예수님이 어디 계십니까? 그쵸? 내 마음에 계십니다. 그러면 선물 받은 거죠? 그럼 내 안에 구원 이루어진 거죠? 나는 천국에 앉을 수 어, 있는 거죠? 어, 함께 있으니까 함께 천국에 앉으신 거란 말이에요. 이미 옮겨진 거죠? 음. 그래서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그래서 구원 받았냐고 했을 때 어떻게 구원 받냐고 하면은 자기가 한 거는 막 말도 길고 얼마나 자기 자랑이 많은지 몰라. 그러면 우리는 아니다. 딱 결론나죠? 금방 판정나죠? 분별 딱 되지요? 그래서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누가요? 음, 주님 만드셨죠? 하나님 만드셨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만드셨죠? 음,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다. 악한 일도 있고 선한 일도 있어요. 여지까지는 악한 일을 해왔지요. 사탄을 주인 삼아가지고 똑같이 악한 일을 전에는 해왔어요. 근데 이제는요, 선한 일을 위해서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났지요. 음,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순간에 음, 영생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순간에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떻게 다시 태어나겠냐면 선한 일을 위해서 다시 태어나게 해주신 거예요. 이 선한 일이 뭘까요? 그쵸. 지옥 갈 영혼을 구해내는 게 가장 큰 선한 일인 거예요. 가장 급선무인 거예요. 이 일을 어느 것보다도 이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을 하게 되면 주님께 영광 돌리는 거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죠. 그래서 너희는 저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는 것으로 기뻐하라 그랬죠. 이게 선한 일인 거예요. 이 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려야 되겠죠. 주님만 기뻐하시나요? 내 마음도 너무나 기쁘지요. 이 사역 보고 들으면 진짜 기쁘지요. 이 함께 이 기쁨을 함께 나누고 누리고 영광 돌리셔야 되겠죠. 그 주인공이 누가 돼야 될까요? 그쵸. 내가 돼야 되죠. 제가 돼야 돼요. 맞아요. 어, 선, 그 선한 일에 쓰임받는 주인공 돼야 되겠죠. 음, 하나님이 전에 어, 이런 하나님께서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 제 안에서 마음껏 일해 주세요. 저를 사용해 주세요. 저도 이 일에 진짜 쓰임받고 싶어요. 이게 진짜 소망이지요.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아멘.
전에는 음, 공중권세 잡은 자 안에서 완전히 그냥 불순종의 아들이었는데 음, 이제는 이게 전에와 이전이 분명히 구분되어 있어야 되겠죠? 음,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누구 안에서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구의 피로? 그리스도의 피로. 누구와 가까워진 거예요? 음, 하나님과 가까워졌느니라. 앞으로 가까워질 건가요? 앞으로 되어질 건가요? 지금 현재 이미 가까워졌느니라. 과거 완료예요. 이미 되어져 있는 거예요. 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어, 지옥 갈 죄는 완전히 해결되어졌고 나는 예수님의 피로 어, 하나님과 가까워져 있는 거예요. 언제 죽어도 천국 갈 수 있게끔 주님께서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이렇게 완벽하게 해 놓으신 거예요. 어, 내가 더 이상 행위가 필요 없게끔 율법에 뭘 지켜가지고 어, 그거 갖고 절대로 하나님하고 가까워질 수 있는 게 아니고, 내가 율법을 지키지 못한 것을 날마다 회개로 가까워질 수 있는 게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진 거예요. 어, 예수님 안에서 멀리 있던 나를 어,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나를 이미 건져 주신 거예요. 어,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구원 있다. 해결하신 거예요. 어, 이 예수님 어디에 계시나요? 제 마음, 내 마음속에 계셔야 되는 거예요. 정말 이 예수님이 믿어진 사람은 그 예수님을 내 안에 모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거죠. 이 선물을 예수님을 주신 거예요. 이 선물 받으셨나요? 이보다 더 큰 선물 없어요? 어떤 선물보다 이 선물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